음, 사실 원래 다녔던 교회가 어, 대학부까지 한 다음에 어, 옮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기간에 딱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교회를 나가지 못하고 어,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아는 네, 어, 친한 동생의 권유로 서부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어, 처음 나왔을 때 설교에서 어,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음에 좀 깊이 들어와서 그날부터 허브교회를 쭉 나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날 주제도 어, 공동체에 대한 주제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공동체에 섬기고 어, 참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설교 중에 하셨었는데 그때 당시에 공동체가 없던 저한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어, 그게 되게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 친한 동생이 누군가요?
어, 매일 저희 찬양으로 섬겨주시는 이규석 전도사님입니다. 생각만 해도 좋은 사람이라. 예.
목사님이 추구하시는 그 비전이 제가 생각하고 있던 그 비전이랑 동일한 점들이 많이 있어서 그 점들이 허브교회 나오고 출석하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뭐 사랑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봉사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결론적으로는 그 교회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대부분 교회 안에서 교회를 위한, 성도들만을 위한 교회 활동들이 많았는데, 저희 허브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교회 중심 생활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고 받은 사랑을 중심으로 또 이웃들의 사랑을 전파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제 많은 설교를 또 들었고 또 많은 감동이 있었지만 그 설교를 들으면서 한 번도 제가 설교를 다시 한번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김주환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 듣고 싶고 주중에도 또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또 다른 메시지가 저한테 전달돼서 그런 점들이 계속 허브교회에 나오게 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그 당시에 이제 제 와이프가 이제 신앙생활을 같이 시작하는 단계였는데, 와이프한테 맞는 교회를 이제 저희가 같이 찾다가 이제 허브교회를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허브교회에 오게 됐고, 이제 순회 배정되면서 그때 이제 이끌어 주셨던 순장님들이 너무 잘 해주셔서 무리 없이 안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희가 처음에 배정받았던 신혼부부 순이 저는 되게 결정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당시 저희 이제 팀장님이셨던 두 분께서 저희의 여러 가지 상황을 아시고, 이제 신앙을 처음 시작하는 상황, 그리고 이제 결혼 생활도 얼마 되지 않았던 그런 상황, 이런 것들을 알고 굉장히 섬세하게 배려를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봉사활동도 시작을 하고 marriage 코스 하고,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하나 둘씩 하면서 점점 이 교회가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영적인 그 니즈를 충족시키기에는 정말 좋은 환경이다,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이 계속 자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몽골 아웃, outreach 이번에 갔었는데 거기서 저는 사실 정말 우리 교회 너무 좋고 나 이제 교회 정말 사랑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던 게 허브교회 되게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엄청 다양한 generation이 활동하고 계신 거 저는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뭐 저희가 삼공사공이면 저희 또래들이랑만 교류하는데 그렇지 않게 되게 다양한 generation, 믿음의 선배님들, 그분들의 신앙생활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사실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앞으로 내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이거 정말 들어두면 도움이 되겠다 이런 것도 되게 좋았고, 이게 정답이야 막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네, 마음을 쓰셔서 본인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나눠주시고 막 따뜻하게 챙겨주시는 그런, 그런 사랑의 마음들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되게 좋았고요. 또 뭐 작년 층뿐만 아니라 또 초등학생 친구들도 같이 갔었는데 그 친구들의 정말 순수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기쁨 이런 것도 굉장히 큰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가 허브교회 출석한 지 얼마 안 되고 라온이 임신 소식을 이제 알게 되었고, 근데 이제 와이프가 예전에 이제 알았던 암이 재발하는 것을 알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라온이도 조금 뱃속에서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김주환 목사님께서 이거는 교회에 같이 나누고 기도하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감사하게 이런 기도 제목을 나눴고, 성도분들이 아내와 라온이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때 정말 저희가 사람들에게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순간들로 기억하고, 그래서 라온이가 태어난 이후에도 저희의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인사해 주시고 너무나 잘 됐다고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이제 그런 인사들 받을 때, 어, 받고 할 때 저한테는 의미가 굉장히 크고, 그래서 허브교회가 저희한테 주는 의미는 또 남다르고, 네, 그래서 라온이의 의미도 조금 남다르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오래 다니다 보니 이제 교회에서 하는 행사들 여러 참여하게 됐었는데 그중 뭐 연탄 나르기 봉사도 해봤고 필리핀 가서 좀 힘든 친구들 도와준 적도 있습니다. 사실 봉사를 많이 해보지는 못해가지고 이제 연탄 나르기 봉사할 때는 좀 생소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제 필리핀에 컴패션 통해서 가게 됐을 때는 저와 또래인 친구들 그리고 좀 더 어린 친구들도 이렇게 힘든 환경 속에서 사는 걸 보고 도와주면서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
처음 갔던 날은 어, 은우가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였어요. <laughs> 자기 의지로 온 게 아니었고, 첫 번째는 가서 어, 맞닥뜨리게 된 환경이 굉장히 어렵고 불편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어, 자기가 어떤 감정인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불편하고 화난 감정으로 보였는데, 하루하루 지나면서 이제 표정도 밝아지고 친구들을 어렵게만 보는 게 아니라 같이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더 보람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 경험이 그 당시에 결과를 맺는 것도 아니고 또 일 년이 지났는데 지금 그 결과를 맺는 것도 아니고, 아마 하나님이 주신 경험으로 인생에 심어진 그런 씨앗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 승 모임 부분 자체를 그 개인적인 저의 나이나 이런 게 아니라 자녀의 연령, 뭐 자녀의 유무 이렇게 나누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같이 생기는 이런 공통 관심사를 잘 이제 공유할 수 있게 해주신 게 사실 크고요. 저도 사실 신혼이지만 제 나이 또래에는 사실 신혼이 많이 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연령이 좀 어리신 자매나 형제님이랑 같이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삶의 시기가 비슷하다 보니까 뭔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컸고, 어쨌든 교회도 사람이 같이 <laughs> 하는 거다 보니까 뭔가 이런 인생의 시기를 같이 공유한다는 게 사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우리가 같이 알고 같은 마음으로 있는 사람이 같이 있지, 이런 게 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점이 좋았습니다.
저희 교회 리더로 세워주신 김주환 목사님 리더십에 따라서 많은 좋은 분들이 허브교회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냥 한마디로 하면은 인품이겠죠. 인품이 가장 목사님께 존경하는 것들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제 생각은 김주환 목사님의 리더십과 또 그 리더십 주변에 너무 좋은 여러 부교역자분들의 인성과 리더십과 거기에 이끌리는 많은 좋은 사람들이 어, 허브교회에 있어서 그게 저에게서는 허브교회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뭐 좋아서 <laughs> 좋아서죠 뭐.
처음부터 변하지 않는 제가 생각하는 허브의 느낌은 심플하기도 하고 건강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의 십 년도 지금처럼 이렇게 복음 중심에 그리고 심플한, 강요하지 않는, 그리고 해야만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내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봉사라고 말하고 싶지 않은 게 봉사보다는 받는 게 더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봉사보다는 사랑받는 시간이었거든요, 저는. 그 시간이 앞으로의 십 년도 하나님 사랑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공동체에 임하고 그냥 그 사랑을 누리는 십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순모임 하는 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카페에서 하면 자리가 없을 때가 많아서 힘들어요. 동생들이랑 언니랑 같이 앉아서 놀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초등부도 중고등부처럼 어, 수련회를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곧 중학생이 되는데 지금 일 학년부터 오 학년 그 미래를 위해서 어, 한번 어, 제가 수련회를 하자고 하는 이유는 그 친구들과 함께 추억도 만들고 그리고 같이 수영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그러면 더 설교 말씀도 잘 들어올 것 같고 바베큐 파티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어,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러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수련회를 가고 싶습니다.
어, 그 예배 끝나고 공과 시간에 선생님이랑 수업하면서 간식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간식 고를 때 아니야?
아니요. 그, 다 허브 교회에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 그 초등부한테 바라는 거거든요. 하, 좀 곤란한데 어, 중고등부의 그 심승현 전도사님은요, 살짝 편의점에서 사 먹는 게 아니라 그 탕후루나 그런 걸 사다 주시는데 초등님은 <laughs> 항상 과자만 주세요. 어, 초등부에도 탕후루나 뭐 토스트 같은 맛있는 간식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 점을 좀 보완하면
허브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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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브교회 십 주년을
십 주년을
십 주년을
십 주년을
십 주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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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